자, 이십팔에 사십이에 x에 최대 공약수가 칠이지. 최소 공배수는 사백이십이지. 그럼 이걸 소인수 분해를 하란 말이야. 칠, 사, 이십팔이니까 이렇게 되고 칠, 육에 사십이지. 알았어?
네.
칠이 다 하나씩 있어 없어?
있어요.
그럼 이가 몇 개씩 있어야 돼? 어차피 이가 여기 있으면 여기가 이가 뽑혀서 안 돼. 이는 빼, 뽑아야 돼. 알았어? 이 뽑아. 그 다음 삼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. 왜냐면 사백이십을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십으로 간다면 칠, 이, 삼, 이, 오지.
네.
그러니까 이가 두 개, 삼이 하나, 오가 하나, 칠이 하나 있어 없어? 그러니까 여기 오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야. 갑자기 오, 오가 지금 갑자기 없잖아.
네, L이 어디서 나?
L은 최소 공배수 이렇게 공부, 곱한 거 아니야?
아,
응? 알아볼라. 십이하고 십팔의 최소 공배수 어떻게 구해?
여기 육, 네.
이렇게 곱한 거 아니야? 근데 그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지. 에이지고 비지가 있겠지.
네.
그래서 에이비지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모든 종류를 다 쓰고 지수가 제일 큰 것만 쓰면 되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돼? 이의 제곱 삼, 이의 삼승 삼의 제곱의 최대 공약수 L은 얼마야? 이의 지수 큰 거, 삼의 지수 큰 거, 이게 최대 공약수, 아, 최소 공배수 되는 거야. 지수 큰 거 쓰면 된다고. 알아서
네.
개념 플러스 비용을 안 해서 그런 거야, 지금. 이걸 모른다는 거는. 개념 플러스 비용이 다 나와 있거든. 소인수분해 상태에서 지씨디 엘씨엠 구하는 거. 알았어?
네.
그럼 X가 나올 수 있는 건 뭐야? 칠은 반드시 써야 되고 오도 반드시 써야겠지.
네.
이는 있으면 돼, 안 돼? 아니 되옵니다. 삼은 있으나 없으나 괜찮지?
네.
오는 있어야 된다니까. 그러니까 X는 삼십오 아니면 백오가 되겠지. 이렇게. 아니면 이렇게. 이게 어려운 문제잖아. 다시 풀어.